오 어? 홍자? 어라? 홍자! 홍자! 정신 차려봐! 홍자! 오늘 만져! 대살 만지지 마! 홍자! 대살만지라고제 딸! 마파리! 이 녀석들 진짜! 오늘 홍자님하고 화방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안녕하세요 하진 않겠지? 야! 애들아 유튜브 영상 안 봤습니까? 이미 한번 대화를 했었다니까요 이게! 근데 또 안녕하세요를 하겠어 애들아 가자 들어오세요 예예 yeah, yeah. 아니 근데 사전에 물어보고 싶은데 아, 이 게임을 저랑 하는 거 감당 가능하시겠어요? 감당해보겠습니다 패션으로 감당해보자 할수 있어 어, 가자. <웃음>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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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laughs> 해보셨어요 게임? 아 이거 예전에 한번 해봤던 기억이 있긴 해요 아 맞아요 그거? 어머어머어머어머 저리 가버려 여기서 못해? 아 못해요. 일단은 당근 아, 가지러 갑시다. 가자. 어이구 아, 이거. 이거 봐요. 이거 봐요. 아, 여기 잡아. 어? 여기 잡아야 잡아 되는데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일로 와 보세요. 예예. 와 보세요. 와. 잡아요. 멋져. 가봅시다. 가자 무한동력. 가자 무한트임. 회전해. 저희 팀플레이 나쁘지 않아요. 아 기쁘지 않아요. <웃음> <웃음> 오케이 갑시다 뭐지? 달달하다 달다 갑시다 손잡고 갑시다 가자 가자 난 손만 잡고 잘게요 오? 안돼 감짓성 대상으 어? 뽀 쪽? 아 죽으면 체야겠다 <laughs> <laughs> <오케이. 웃음> <laughs> 가보세요 오케이 잠시만요 <laughs> 뭐하는거지 <laughs> 아이 아 안돼 왜만질수 없어 얘뭘 만들 수 없다고요? 됐다 데볼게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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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무슨 짓을 할 거야! <laughs> 아 다리 맞다지 해준 거죠? 아흐시다 어머어머어머 어머 어 안녕하세요 어어 <laughs> <laughs> <오>, 공자님 이야아 <laughs> <laughs> 가자 뭐야 <오, 오, 웃음> 어어 <laughs> 안녕하세요 <laughs> 아이자님 <아니>, 안녕하세요 <laughs> 아니, 아니, <laughs> 아니 왜 자꾸 뽀뽀하냐고 <laughs> <뿜뿌냐고. 웃음> 아니 왜 자꾸 뽀뽀하냐고 <laughs> 아 뽀뽀라니 아직 안 나왔어요 아 <laughs> 차이였다 <웃음> 공자님 일로 와봐요 제가 여기 피스기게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오케이 오케이 예, 가만히 있어봐요 자 요거를 치우쳐를 해서 어머, 어머 방금은 보보한 어, 것 같은데요? 어, 어 아니야 아니야 잠깐, 아이 가만히 가만히 다리를 가만히 다리를 있소, 잡고, 가만히, 가만히 다리를 잡고 발차기를 하면은 우리는 날아갈 수 있어요. 에? 갑시다. 아예 여기 아닌데, 좀더 뒤로. 어디 만드시는 거예요? 아! 디아니 아니야 아니야 허벅지 허벅지 갑시다. 아니 어디? 에 발. 가자, 뭐 안정형. 우아! 가자, 뭐 안정형. 우 그렇다고 날찢어버리다니 <laughs> <가만히 다리. 웃음> 가만 있어봐요 예예. 아니 아니 도도님 가만히 있어주세요 친구들이 엉당이 만질살 건다. 같이 가아 무거워 나. 놔이 아니 왜 관자놀이를 잡냐고 이 자식 뭐, 뭐, <laughs> 응크해가지고이 어? 새끼 어 뭐가요 뭐가요 아, <laughs> 돼 혼자지 뭐, 구다 내가 어? 봉지야 봉지 정신차려봐 어딜 야

나 만죽을 썼어! 우리는 한달한 시에까지! <달아리까지! 놀람> 아, 구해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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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구해줄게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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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우라야 지금 우리들을 두고 바람을 는왜 대답이 없는 거지? 사이 나쁘게 음, 계속하자는 건가? 얘들아 뭘바라이야얘들아에 음, 음, 하고 음, 살는 음, 음. 없어 뭐라고요? 자기야 <놀람> 아, 잘못했어 우와 아, 아, 잘못했어아 게임 너무 오래 해서 기운 빠지는데 친부모님 엉덩이가 만져야겠다 이변네 사라져 우와 제어덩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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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서도 함께야. 이어인이와 함께. <laughs> 아니 뭐해? 짜, 짜. 끝다 손에 손잡고. <laughs> <지금 웃음> 우리 똑같은 똑같애. 생각했어. <laughs> 어? 어머, 격치기? <laughs> 카베송. 야, 아까 왜 그랬어? 아까 왜 그랬어? <laughs> 아, 잘못했어. 왜 잘못했어. 잘못했어, 어? 왜, 왜 그래? <laughs> 제기야. 아니 뭐 오늘 만저 여기야 누구, 누구게? 니가 <laughs> 누군데이 새끼야! 아니 채팅창에 뭐라고 올라온 줄 알아요? 뭐라고? 홍자 순한 맛에 고추를 넣어대요. 제가 없는데 어떻게 넣어요? 미친 새끼야! 아 어, 잠깐만요. 어, <laughs> 제발 안돼요 그런 바로 홍자님 제발. 제발 우리 같이 먹고 삽시다. 놓아드렸습니다. 행복하게 어? 사세요 와, 장난, 장난 아닌데 내 꺼? <laughs> 넘어가자. 나나 아, 이거 진짜 괜찮은 거 맞아? 나 이거 맞아? 저는 괜찮습니다. 아아아아아아 나는 아, 그, 에, 에. 그런 귀여운 소리만 내면 얼마나 좋아? 색드립 안 치고 아. 귀여운 소리만 내면. 아예 응 말고 가자. 가자 무한 당겨. 무한 당근 고무 <laughs> <너무>, 고무 <너무> 당근. <laughs> 다리 잡아봐요 다리 제 무한 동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리 다리 <laughs> 자제 다리를 잡아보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다리에 <laughs> 자신이 있으신가봐요 자꾸 어머 어. <laughs> 그만 그만 아 만질 배달도 없어요 뭐야? 저는 아니 <laughs> 아니 왜 자꾸 아니 아니 자꾸 됐다 오케이. 가자 가자 <laughs> 지음 아! 너무 커 이거. 아, 무등님뭐 하세요? 아, 이거 너무 커요. 크면 좋죠. 크면 좋지 뭘래요아저큰거좋아죠도면작도요 어? 예. 아, 지무 <laughs> 생각해도... <laughs> 작은 거 좋아하시나, 봐요. <laughs> 아, 작은 거 좋아하시나 봐요. 아, 저도 큰게저거든요 어, 그래요? <laughs> 다른 것도 큰게 <근데 웃음> 좋아. <웃음> 다, 다른 거, 다른 거, 어, 어떤? 어, 말도돼요왜 <laughs> <laughs> 거기서 죽고있지 괜찮지 않을까요? <웃음> 고추, 거추 <고추, 웃음> 아! <웃음> 진짜 그건 <그런> 줄은 몰랐지! <laughs> 난말안 해서 말한 것 뿐이야. 난 그래도 어느 정도 지킬 줄 알았지. <laughs> 가자! <가서>, 우리는 1신 <laughs> 넘지! <일심동체! 웃음> 발차. 네 무도동 <laughs> <laughs> 오빠가 다 아, 깨주겠지. 보자는 <laughs> <혼자 웃음> <하는 웃음> 구경하고 있을게. 어 <laughs> 진구가 <laughs> 다리 부르 <힘으로> 좀 버텨봐. <웃음> <웃음> 아 무도이 왜 이렇게 약골이에요. <laughs> 가자고. 어이제 자세가 가자. 너무 이상해요. 무도동님 자세가 왜요? 아왜 자꾸 물어보시지? 대답을 해주길 원하는 건가 이거? 대체 이 자세가 뭐, 이 자세가 뭐, 뭔데? 이거 이 자세 뭐냐고? 네. 아 이걸 순수한 투을하네 날 잡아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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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온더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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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더아다니 뭐야 날 이게 날 잡아 오케이 <laughs> 무드님의 크고 아름다운 그것을 담아버렸다 <laughs> 무드 <짝>, 여기가 좋냐고 <laughs> 아 내가 찍어 장이야야 붙잡아 <laughs> <laughs> 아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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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갑다가아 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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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한... 편안 제 다리 잡아봐 아, 까비. 제가 도와드리죠 됐다 됐어 와, 가자! 가자! <laughs> 어? 어? 아! 거기로 가면 <laughs> 지 우와, 장군이다 여기 어디야? <웃음> <애레>? <웃음> 안 돼! <여! 웃음> <laughs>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 일로 와! 팔 벌리고 기다리는 중! <laughs> 와! 됐어, 됐어, 됐어! <laughs> 오케이, 잠깐만, 오케. 잠깐만 오케 이거 생각만, 잡는 생각만, 거야 ]worm. 앞에 거 잡는 거야 오케이 <laughs> 힘들게 깼으니까 나 여기까지 깔끔하게. 아 근데 진짜 뭘 했다고 한 시간이 지났지? <웃음> <웃음> 이거 같이 하기 전에 말했거든요. 매운 맛으로 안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잘 지킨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. 네? 자기야 발은 해명하라고. 얘들아 딱 봐도 개그지 그거를. <laughs> 아니 자기야가 왜? 할 수도 아니, 있지 그치 자기야. 깊고, 어? <laughs>